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월요일, 지난 주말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어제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삼 대 주요 지수는 에이아이 산업 고평가 우려에 또 일제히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오일 퍼센트, 나스닥은 일 점 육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일 점 영칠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에이아이 반도체 기업 브로드컴이 에이아이 산업의 회의적인 전망을 내놓으면서 기술주 중심으로 투자 위축이 일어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브로드컴의 솔직한 전망이 꿈과 희망에 부풀렀던 에이아이 산업을 뒤흔들었습니다. 브로드컴의 호크탄 최고 경영자 씨이오는 전날 실적 발표 후 설명회에서 분기 비에이아이 매출 전망치는 전년 동기 대비 변동이 없다면서도 빠르게 성장하는 에이아이 매출이 비에이아이 매출보다 총 마진이 더 작다고 했습니다. 에이아이 산업의 수익성에 대해 신중론을 편 것인데요. 이천이십육 년 회계연도 에이아이 매출 전망치 발표도 보류했습니다. 향후 육 분기에 걸쳐 출하될 에이아이 제품의 수주 잔고는 최소 칠백삼십억 달러라고 전망했으나 이 또한 투자자들의 기대에 못 미쳤습니다. 그간 엔비디아를 비롯해 에이아이 산업의 최전선에 있는 기업들은 에이아이 산업이 생산성을 높일 뿐만 아니라 인류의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다는 기대감을 설파해 왔습니다. 오픈 에이아이를 비롯한 하이퍼스케일러들이 막대한 규모의 에이아이 인프라에 설비 지출을 하는 것도 이 같은 기대감을 근거로 한 것입니다. 하지만 맞춤형 반도체 에이에스아이씨 시장의 지배적 사업자인 브로드컴이 에이아이 마진 문제를 솔직하게 건드리면서 실망감이 투매를 촉발했습니다. 브로드컴의 입장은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기대감을 실망감으로 바꿨고 이는 곧 에이아이 테마주 투매를 촉발했습니다. 브로드컴이 이날 십일 점 사삼 퍼센트 급락을 했고 여기에 에이아이 대장주인 엔비디아도 삼 점 이칠 퍼센트 하락, 더불어 에이엠디도 사 점 팔일, 마이크론도 육 점 칠공, 팔란티어도 이 점 일이, 이 점 일이 퍼센트, 오라클도 사 점 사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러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오 점 일공 퍼센트 하락한 칠천삼십삼 점 삼오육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반면 테슬, 알파벳과 어, 마이크로소프트, 메타는 일 퍼센트대 약세 마감했고, 반면 어, 테슬라와 애플은 이 점 칠, 영 점 영구 퍼센트 어, 각각 상승했습니다. 한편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행정부가 마리화나 대마초 규제를 대폭 완화했다는 소식에 어, 어, 마리화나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캐나다의 대표적 대마업체 닐레이가, 아, 틸레이, 틸레이가 사십사 점 일삼 퍼센트로 급등한, 급등, 또 캐노피도 오십삼 점 구팔 퍼센트, 또 오로나 카나비스도 카니비사도 십팔 점 육팔, 크로노스 그룹도 십사 점 칠삼 퍼센트로 각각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전기차는 혼조세였는데 리비안이 자율주행을 위한 자체 에이아이 칩을 개발했다는 소식에 리비안이 십이 점 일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테슬라 또한 자율주행차, 어, 리비안의 이 자율주행차를 추구해온 테슬라도 이 점 칠일 퍼센트 상승한 사백오십팔 점 구육 달러에 마감했고, 반면 루시드는 이 점 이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유럽 증시는 에이아이 버블 우려 재점화, 재점화에 하락 마감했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 다 일제히 하락 마감했습니다. 국제유가는 공급 과잉 우려에 하락을 했습니다. 오십 점 사사 달러 영 점 이팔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트럼프 미국 행정부와 베네수엘라 간의 전쟁 위기 상황에도 이 공급 과잉 우려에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지난 금요일 코스피는 사천백육십칠 점 일육 포인트 일 점 삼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의 브로드컴발 훈풍에 외국인이 사백육십구억, 기관이 일조 사천억 넘게 매수하면서 기관의 순매수가 주로 작용하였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 경방이 상한가를 갔는데 자산주 재평가 흐름 본격화에 서울 영등포, 타임스퀘어 등을 보유했다는 게 지속적으로 부각되면서 상한가라는 모습이었습니다. 세아베스틸 지주가 상한가를 갔는데요. 우주항공 관련주이면서 미국의 특수합금 공장 완공 기대감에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한진칼은 경영권 분쟁 기대감에 상승했습니다. 삼성 에피스홀딩스는 주가 저평가 분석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화시스템은 스페이스X 아이피오 신규 상장 <clears throat> 아이피오 추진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우주항공 테마로서 상승, 상장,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은 구백삼십칠 점 삼사 포인트 영 점 이구 퍼센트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수하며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징 좀 살펴보면 로스엘이 잦은 상폐 목적 공개 매수 추진에 상한가라는 모습이었습니다. 클로봇은 로봇, 지능형 로봇 에이아이 테마로서 신고가로 달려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제일케이는 한림대학교 성심병원과 뇌영상 분석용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공급 계약 체결 소식에 상승하였습니다. 레이는 북미 최대 dental 전시회에서 파이브디 솔루션 공개 소식에 상승하였습니다. 메디아나는 셀바스그룹 주축의 의료 에이아이 프로젝트 신규 플랫폼 사업 본격화 착수 모멘텀 지속되면서 상승하였습니다.
비에이치아이는 구자근 의원이 원자력진흥법 개정안 발의와 두산에너빌리티가 미국의 엑스에너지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전 열여섯 대 제작 준비 돌입 소식에 원전 테마로 상승하였습니다. 티피씨는 로봇 테마로서 산업용 협동 로봇 테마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소룩스는 합병 추진 기업 아리, 아리비아바이오 경구용 치매 신약 호평 소식에 상승하였습니다. 지니너스는 공간 전사체 기술을 활용해서 치료 방향을 결정하는 세포조합 세계 최초 규모 모멘텀 지속되면서 상승하였습니다. 스피어 우주항공 산업 테마 관련주 속에 미국의 글로벌 우주항공 발사업체와 팔십삼 점 구사억 원의 규모의 특수합금 공급 계약 체결 소식에 상승하였습니다. 에이치브이엠, 이노스페이스, 쎄트렉아이, 비츠로네스텍은 스페이스X 아이피오 추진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우주항공 테마로서 상승하였습니다. 에이엠디 바이오는 에이디씨 신약 개발 글로벌 top tier로 도약 기대감이 상승하였습니다. 케이에스인더스트리는 호주 정부가 한화 오스틸 지분 인수 승인과 미국이 미국과 인도발 수혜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조선기자재 테마로 상승했습니다. 태웅은 조선기자재 원전 우주항공 테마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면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 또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 시장 모든 걸 성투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